아이폰은 아이폰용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시고요. 이쉐어 프로가 윈도우 말고 안드로이드.
이거요, 이거요.
안드로이드. 예, 예.
이시요.
네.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뭐 메시지가 나오면 그거 무시하시고 그냥 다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다운로드 다 받으신 선생님. 오, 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선생님 여기서 쉐어 스크린 한번 눌러보세요. 방송 시작을 하게 되면은 아, 선생님 이제 붙으셨고요. 여기도 한번
저는 아이폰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다 그냥 지나 지나
아, 아까 여기에다가 아이폰용으로 다운로드 받으신 거 맞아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여기 스캔, 아니, 저기가 큐알은 다 지웠는데 선생님은 잠깐 조금만 있다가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방송이 들어오는 부분들 다른 화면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겠어요?
저도 지금
하고, 네.
무시하고 하는
그래서 다른 화면을 한번 네이버 화면 같은 거 보여줘 보시겠어요?
아, 네이버 화면으로.
네.
아,
자, 지금 이제 선생님께 하나 붙었거든요.
아, 내 아, 내 거로 나오는구나.
네. 다른 선생님들 아까 붙으신 분 계셨는데 한번 또 붙어보시겠어요?
어.
네.
본인이 그냥 창을 켜고
거기에서
저 들어갔어.
어, 음.
네이버 들어가고 그냥 내 전화기하고 나오는
아, 네. 자, 그러면 두 분 선생님이 붙었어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선생님 수업을
무섭다.
저도 안 돼요.
진행을 하실 때는
저는 위험한 어플이라고.
안 어, 위험한
위험한 어플이라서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저도 안 돼요.
자,
위험한 어플이라고 설치가 안 돼요.
아, 그거 무시하고 그냥
아,
무시해도 안 돼요.
보시고 뭐, 뭔데요?
무시해도 안 돼요.
아이폰이에요?
아니요, 삼성폰인데요.
안드로이드. 오히려 아이폰
어...
아이폰이 거부하나 봐요.
아이폰. 아이폰이죠.
무시해도 안 돼요.
아이폰은 되는데 안드로이드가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들 이거 다 이제 이 이쉐어 프로는 한 번만 설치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냥 무시하고 한번 설치를
아, 무시하고 설치했는데 성공했었어요. 저는 안 되는데요. 원래 무시하고
저는 안 돼요.
강제로 진행을 해보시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선생님들 수업을 진행을 하셔야 되잖아요.
설치하고.
근데 오늘 발표할 선-, 학생은 요 학생이에요. 자, 그러면 요 학생 거를 화면을 이렇게 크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다시 어, 요, 요 학생이었어요.
아, 누가 또 들어오셨, 어, 또 들어오셨네.
그러면은 요 학생 화면은 기본적으로 아, 지금 요거에 보시게 되면 요게 다 이렇게 나타나죠.
아, 네.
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거를 화면 확대를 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얘를 확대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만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 상태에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실 때는 화면을 어느 선생님인지 모르겠지만 넘겨 보시겠어요?
음.
자, 이 상태에서도 수업을 진행을 할 때 annotation을 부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수업을 하면서 설명도 하면서 발표도 하면서 이렇게 해서 쭉 수업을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아, 어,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얘는 다음 화면으로 또 이제 설명을 넘어가잖아요. 그럼 그때그때 지워가면서 이제 화면을 하는데 이 부분은 저기 이미지 하나만 불러올 수 있어요. 옆으로 해가지고서 화면을 꽉 차게 할 수 있어요.
이미지요?
응.
이미지.
이미지.
얘를 그냥 클릭하셔서 들어가셔서 저기 옆으로 하면은 화면이 더 커지지 않을까요?
음. 예, 새로 사.
아니, 세로 영상.
세로.
근데 이걸 네 번 하면 다
그래서 실질적인 수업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어.
아, 진짜요?
자, 그리고 요 학생에 대한 부분, 여기가 지금 뭔가 했더니 선생님이 그 저기 이 화면을 당겨 가셨어요.
아, 그러다. 네.
그래서 이 선생님 핸드폰에 이 전자칠판이 다 들어와 버렸어요.
어, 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계속 하시면서 돌아다니면서 화면을 제어하실 수 있어요.
음.
요게 보시게 되면은 쉐어 스크린 하는 부분 외에도 또 다른 메뉴가 있었거든요. 그 메뉴를 이용하면은 전자칠판에 있는 내용을 내 스마트폰에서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 이거 수업의 흐름이 다 깨질 거예요.
음, 맞아요.
그래서 계속 장난할 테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핸드폰 자체에 있는 화면 미러링 기능은 쓸 수 없어요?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그것도 돼요?
네, 지금 여기 다른 선생님들은 위에 세이브 스크린을 선택을 하셨고요.
그, 아.
선생님은 밑에 있는 메뉴를 선택을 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요 상황에서 이제 그만하려면 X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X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요 선생님 하나만 붙게 되는 거고, 이마저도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제 종료가 됐어요. 그래도 수업하는 도중에 누구 하나 붙을 거예요. 아무나 한번 붙어보시겠어요?
아,
막 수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화면이, 학생 화면이 딱 떠오르게 돼요.
네. 쉐어 스크린.
어, 그럼 이렇게 되면은 수업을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
하다가 이제 막,
없을까요? 얘들아 그만 좀 해라 라고 하면 더 재밌어서 더 할 것 같죠.
막 서로
그래서 이거를 제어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 보시게 되면 야 이제 그만해 그만해 하면서 얼른 요거를 누르세요.
그러니까 그만해. 아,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셔서 모두 허용이 아니라 확인 필요, 확인 필요.
자, 그리고 나면은 이제 선생님들이 붙는다 하더라도 화면에 그 학생의 화면이 딱 떠오르진 않아요.
이것도 입력해야 되는데.
음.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요청을 수락하시겠습니까가 계속 떠요.
캔슬.
그래서 선생님은 거부나 혹은 확, 저기 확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어, 어렵다.
그렇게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요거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그런 화면 보기와 관련된 부분을 제어하고 이러한 부분을 하는 거고, 여기 리스트가 나오는 거는 아이폰 두 사용자하고 안드로이드 두 사용자가 현재 이쪽에 접속하려고 이슈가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기 아까 아이폰은 아이폰이라고 어쩔 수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저기 아이폰이라고 안 하고.
아니, 아이폰이라고.
음, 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 분할 화면을요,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 사, 육, 구, 십, 십육 개까지 사용을 하는데 아마도 수업을 할 때는 조별 수업을 많이 하시겠죠. 이렇게 세, 한 육 조 정도로 구성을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육, 여섯 개 화면만 딱 대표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열여섯 개를 다 한다라고 하면은 열여섯 개까지 붙어 있는 경우를 아직은 저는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해가지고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수업을 하시면서 필요한 부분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게 바로 이제 미러링을 이용한 부분이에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으시죠? 다 진행하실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진행하는 부분이 이제 윈도우 화면으로 들어갈 겁니다. 윈도우 화면으로 가는 거는요, 여기 보시면 외부 입력을 눌러서 에이치디엠아이 투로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지금
아, 저는 되더라고요.
하셨어요?
이거 자, 우선은 어, 이 외부 입력을 선택을 해서 얘를 또 선택을 하는 걸 되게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어, 왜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여기에다 그 등록을 했으면 좋겠다, 빨리 가기를 그 부분을 자주 질문을 하시거든요. 이럴 때는 앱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빨리 가기 내에 있는 앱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에이치디엠아이 아까 투였었잖아요. 이걸 가지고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붙게 되는데, 지금 이유는 모르겠으나 지금 저기 모니터하고 연동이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오.
그거 잠깐만 확인하고 다시 한번 시작을 할게요.
선생님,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돼요? 아.
제 화상이라고.
이 친구는 일 년 처음에 걸리고.
<laughs>